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유월 십팔일 토요일 본문 묵상을 같이 해볼 텐데요. 제 옆에 계신 분의 자기소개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교원대학교 영어교육과 일팔학번 이제 삼 학년인데 지금 휴학을 하고 교원대 자공이 아니라 지금 충대 자공에 살고 있는데요. 여기서 맛집, 카페 탐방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네, 그 충북대 자공 광고를 <laughs> 해주시는데 승현, 승현 양이랑 같이 묵상 네, 해볼 거예요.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묵상 영상 찍기 전에 잠깐 살펴봤는데요. 여기에 보좌에 앉으셨다는 말이 사 절에 나옵니다. 이걸 보면서 음, 일 학년 소그룹 한 지체들은 다시 떠올릴 수 있는데 그 이과에서 무신론과 유신론, 또 유신론 안에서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을 소통하는 신으로 나눴던 기억이 났어요. 그래서 이 보좌에 앉으신다는 말도 우리를 이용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소통하시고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잘 드러난 본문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이걸 보면서 승현이는 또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근데 저는 오늘 본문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, 왜냐면 저는 사실 개인적인 오해랑 약간 이제 그런 신앙 슬럼프 다 한 번쯤 오잖아요.
어, 음, 그쵸.
그런 것들이 있었어요. 왜냐면 저는 지금 티티에스 졸업반이거든요.
음, 음.
<laughs> 삼 학기가 다 끝나고 이제 졸업하는데, 어, 네, 그런 훈련의 시간 속에서 뭔가 이제 방황을 하게 되는 거죠.
음.
내 눈앞에 이 훈련의 결과가 딱 나오는 게 아니고, 물론 하나님께서 나와 계속 함께하고 계시는 것이 맞지만, 세상에서 봤을 때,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내가 뭐 세상적인 욕심을 좀 버리고 또 하나님 안에서 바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런 노력들이 만약에, 어, 허사로 돌아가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된, 됐는데, 여기서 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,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제 깨우쳐 주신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요한에게 보여주셨고, 요한은 분명하게 우리한테 말하는 것이 사 절에서 이십사 개의 장로들이 이십사 개 보좌 위에서 이렇게 흰 옷을 입고 딱 이렇게 금관도 쓰고 앉아있다고 하는데, 이제 저희들의 모습을 대표한다고 하잖아요.
음. <laughs> 어.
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, 음, 좀 어리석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, 음, 별로라고 생각이 들 때 가끔씩은 있지만 그 절대 아니다.
음. 음.
나만의 오해인 거고, 나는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 그 보좌에 앉아 있는 거고, 아론이 있고 옆에 염현동 하나님 있고 <laughs> 여기 제이디엘 사람 다 같이 있고, 그냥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될 수 있던 것 같아요.
어. 음. 어. 와, 진짜 요한계시록 사 장이 승현이에게 천국 소망을 가져다 줬는데요. 그러면 여기서 즉석 질문 하나 해볼게요. 어, 승현이는 천국에 가면 뭘 제일 하고 싶나요?
천국. 네, 약간 개인적인 거 얘기해도 되나요?
그럼요.
그러니까 저는 어, 다들 천국에 대한 로망 같은 거 있을 텐데 전 사실 치킨을 매일매일 먹고 살이 안 찔 수 있단, 있겠다?
<laughs> 어.
그런 거가 있고, 근데 딱 이렇게 치킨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 옆에 보좌를 딱 보면은 비와이가 있어. 그래서 비와이랑 같이 닭다리 나눠 먹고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.
아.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비와이의 구원을 위해서 같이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여러분 오늘 묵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<laughs> 네, 다음 영상은요, 유월 이십일 토요일 본문으로, 어, 같이 해볼 텐데요. 그러면 여러분 그때까지 열심히 묵상해주시고 많이 기대해주세요. 예! 안녕.